여기 요 선생님은 또 색동아리랑, 색동아리랑으로 어, 색동 작가죠. 색동 작가. 색동아리랑. 그래서 컨셉이 딱 맞아요, 저하고. 그래서 오랜 동안 작년부터 제가 초대를 모셨어요. 근데 아주 김만식 선생님은 <laughs> 정말 멋진 색동 작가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예쁘지, 이거. 아, 야, 어떻게 저렇게 그런 걸 잘 그릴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 서양화가 김자, 만자, 식자입니다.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어, 그림은 색동아리랑, 제목은 어, 우리 삼국시대부터 이어온 우리 색동 그림을 주제로 한 작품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우리 전통과 고전을 어, 함께 하는 그림을 그리고자 어, 주제를 택해왔던 작품입니다. 색동으로 이십여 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어릴 때, 어릴 때 우리 이제 달, 어릴 때 이제 모습을 이제 형상화 시킨 작품인데, 어, 색동이 좀, 어, 옛날 우리 조선시대 때 그림보다는 조금 다르게 현대적으로 전부 칼로 작업을 해온 작품입니다. 나이프로, 예, 맞대를 주기 위해서 소녀를 그린 작품입니다. 어머니가 이제 아이를 이제 업고 있는 이제 모습이죠. 요것도 이제 같은 이제 색동아리랑으로 이제, 어, 색을 약간, 바탕을 약간 변화를 좀 줘봤습니다. 예. 요런 맞대를 이제 좀 현대적으로, 예, 어, 그렇게 이제 표현한 작품. 우리 이제 어린 아이를 이제 달, 달이 이제 우리의 이제 밝은 어떤 현대적인 희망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작품이거든요. 이제 아이가 이제 아무 무탈하게 자랄 수 있는 그 모습을 어머니가 기도하는 모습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모정이죠. 같은 이제, 어, 똑같은 얘기인데 이제 어머니가 이제 아이의 이제 젖을 먹이는 어떤 미래의 희망을 상징적으로 다룬 표현한 그림입니다. 주제를 조금 달리 해봤습니다. 요런 이제 맞대려라든가 요런 우리 이제 한국적인, 음, 그 고전적이고 이제 전통적인, 어, 기와를 형상화시킨 작품입니다.
애 업은 거는 이제 같은 이제 모종. 음. 예. 요런 맞대리 같은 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좀 두껍게 옛날 그 우리가 이제 그려왔던 이제 얄팍한 그런 저기를 떠나서 두껍게 이제 질감을 한번 내본 작품입니다. 음. 요거는 이제 한 소녀가 어릴 때 이제, 어, 이제 동산에서 재밌게 이제 놀던 그런 모습, 어릴 때 모습, 그거를 형상화한 작품입니다. 예, 달빛에, 어, 누나가 아이를 업고 달을 보면서 가는 작품입니다. 예. 어. 요, 요 작품은 약간 좀 얼굴이 좀 어둡게 좀 표현을 했습니다. 요거는 약간 우리 색, 우리 저 일반적인 얼굴 색이 아닌 새로운, 어, 색깔로 한번 표현을 작업을 해본 작품입니다. 음, 요것도 이제 아예 없고 이제, 이제 어떤 사랑의 의미로. 요거는 이제 소녀가 이제 달을 보면서 이제 많은 생각을 갖게 만드는 작품 같습니다. 요거는. 예. 어릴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어, 달을 보며 놀던 그런 모습, 그걸 형상화시킨 거예요. 예, 작품 설명이 간단하고 너무 간단하게 해가지고, 예, 좀 부족한 점이 있는데 앞으로 많은 성원을 바랍니다. 예.